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 이름이 영원하시고 인자하심이로다.
네.
그 이름이 제 이름의 주소예요. 감사합니다가. <laughs> 좋죠?
아멘.
오늘 격려사로는 제가 에스겔서 34장 26절 개역에는 복된 장마비로 나오고 개정에는 복된 소낙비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장마비가 좋습니까? 소낙비가 좋습니까?
소낙 아니 두 개 다.
두 개 다 욕심 많으시다. 좋아요. 소낙비는 한번 쫙 내리고 끝이는 게 소낙비잖아요. 근데 개역에는 복된 장마비로 나와 있어요. 근데 오늘 우리에게 복된 장마비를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
우리 임은경 목사님과 김은호 목사님 이 사역 위에 항상 하나님의 복된 장마비를 주실 줄 믿고 격려사로 <laughs> 가늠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